자, 제가 이제는 1, 2, 3, 4 이렇게 뭔가 드릴 1, 2, 3, 4 이 뭔가 페이드 칠 때 드릴을 제가 이제 유튜브로 올려놨는데 다들 하시는 얘기가 똑같아요. 이젠 채 끝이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거 너무 좋은 내용인데, 자, 제가 지금 채 끝이 몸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 근데 제 측면에서 궤도가 어떻게 되는지 봐보세요. 제가 지금 이 초록선에다 해볼게요. 1, 2, 3, 4. 헤드가 안으로 빠졌나요? 보세요.
아니요, 네네.
슬로우로 보여드릴게요. 1, 2 했죠? 자, 일단 제 채 끝은 주머니로 갈 거예요. 3, 4. 근데 헤드는 계속해서 이 라인 안에 머물렀죠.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가면 안 돼요. 그냥 절대 가면 안 돼요. 네. 헤드가 어차피 delay가 되고, delay가 됐죠? 여기서 이제는 내 왼손이 진행 방향으로 가면서 내 몸이, 내 손 뭉치가 안으로 와도, 안으로 올 때 이제 스퀘어가 되는 타이밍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리고 똑바로 계속 빠지면서 이게 피니시가 돼야 되는데, 주머니, 그러니까 손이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 주머니 안으로 가야 돼. 라는 생각이 그냥 이렇게 막연하게 깎아버리면 그냥 진짜 깎여요.
아, 네네네.
이해하셨죠?
네.
네, 그래서 그걸 좀 없애셔야 되니까 지금 가장 빠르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도 뭐 사실 단순하진 않지만 다시 조금만 더 다이나믹 로프트 좀 낮추면서 이제 포워드 되는 느낌으로 공을 좀 터치를 좀 몇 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이러면서 커지면 돼요. 잠깐만. 내가 놀듯이 이렇게 힌지 걸어서 포워드 됐죠? 이 느낌에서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크게.
그럼 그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건 이제 제가 프로님 영상도 봤고, 그러니까 손은 주머니로 오고 헤드는 일자를 가야 돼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 느낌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예. 네.
왜냐하면 헤드를 일자를 보낼 수도 있고 손을 안으로 뺄 수는 있는데 이걸 동시에 하면 어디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헤드에다만 느낌을 주다 보면 손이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포인트를 헤드에 그냥 두면 되는 건지 그게 좀 저는 계속 헷갈리긴 하거든요.
어드레스 한번 가보실까요? 자, 하프 한번 가보실게요. 하프 그냥 편하게. 오케이. 그냥 예를 들어 제가 그냥 만들어 드릴게요. 하프를 가셨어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자, 2번 동작이란 거는 클럽은 냅두고 양쪽 무릎이 열릴 거예요.
네.
이제 무릎이 리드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면 헤드는 어쨌든 무거워요. 그쵸?
네.
무게랑이 존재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회원님이 헤드 하체를 무릎을 열어보세요. 쫙 열어서 이제 열면서 클럽이 쫙 끌려오는 시점이 생겨요.